저녁에 퇴근했다가 잠시 사무실에 들렸습니다. 사무실에 일단 들리긴 했는데 집에 가는 길에 간단하게 현재 이 바이크 할리데이비슨 로드킹 모델인데요. 간단하게 시승 느낌 한번 여러분들께 전해드리고 오늘 하루 일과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자, 그럼 한번 제가 자주 가는 카페로 목적지를 잡고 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할리데이비슨 로드킹 상당히 묵직한 바이크입니다. 우선 이 차량의 중량도 상당히 많이 나가고요. 차가 출발을 하게 되면 그 무게감을 약간 잊을 수 있지만 또 시내 주행에서 약간 막히는 구간에서 이렇게 다룰 때는 결코 이 초보자분들은 특히 조금 힘이 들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고요. 배기량은 1690cc, 거의 1700cc에 달하는 대형 V-twin 2기통 공랭식 엔진이 얹혀져 있습니다. 변속기는 6단 미션으로 이 클러치를 잡고 변속을 하게 되는, 차로 치면 수동이라고 볼 수가 있죠. 이 도로의 제왕이라는 별명, 이 차의 이름답게 이 도로에서 이 차를 타보면 상당히 편합니다. 포지션 자체도 제 신체 조건에 바라봤을 때는 편한 이런 포지션을 갖고 있고요. 이 앞전에 탔던 48과 비교를 했을 때 더욱더 이 편안한 자세가 부각이 됩니다. 울산 같은 경우도 오늘 낮까지 비가 오다가 오후에 들어서야 비가 그치고 현재는 노면이 전부 마른 상태로 일단 기온이 상당히 덥습니다. 더운 날씨 속에 저도 지금 반팔을 입고 있는데 밤에 잠시 이렇게 타기에는 상당히 좋은 조건의 이런 날씨라고 생각이 되고요. 사실 이 투어도 좀 다녀오고 해야 되는데 이 바이크를 타고 멀리 갔다 올 시간이 그렇게 허락되지 않습니다.
요즘 바쁜 업무로 인해서 참 이렇게 취미생활을 즐기기가 쉽지가 않네요. 그래서 가끔 이렇게 밤에 나와서 잠시나마 이렇게 달리고 들어가곤 합니다. 자, 이 파워라는 부분, 일단 기본 배기량 1700cc에 달하는 기본 배기량이 있기 때문에 힘부족이라는 이런 느낌은 거의 들지가 않습니다. 아주 날렵하고 빠른 바이크를 타시려면 사실 레플리카 쪽으로 가야 되는 게 정석이죠. 이 로드킹 같은 경우는 어떤 스피드를 구사하는 이런 기종이 아니다 보니까 그냥 천천히 경치나 구경하면서 반면에 편안한 장거리를 가더라도 편안한 이런 포지션과 승차감, 차로 치면 대형 세단이라고 표현을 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특히 로드킹 같은 경우는 엔진에서 열이 상당히 많이 올라옵니다. 공명식 엔진인데다가 다리를 받치고 있는 이 양쪽 종아리, 무릎과 허벅지 이쪽 부분에 상당한 열기를 느낄 수가 있는데, 이렇게 달릴 때는 뜨거운 열기를 업고 타기에 크게 무리가 없지만 요즘같이 더운 대낮에 신호대기를 한다든지 이렇게 하게 되면 이 다리 쪽이 뜨겁게 되는데요. 이 할리 데이비슨을 타는 또 다른 매력 중에 하나가 이 고동감이라고 그러죠. 고동감과 어떤 배기음, 그런 맛으로 타는 바이크인데, 얼마 전까지만 해도 탔던 스포츠카, 머슬카라고 부르죠. 미국 GM사의 카마로 SS 8기통 6200cc, 나름 이 감성적인 이런 맛이 상당했던 그런 차량인데, 이 바이크도 역시나 그와 유사한 이런 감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잠시 후면 제가 가고자 하는 목적지에 도착을 하게 되고요. 오늘 그곳에서 커피 한 잔을 마시고 오늘 바빴던 하루 일상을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조금 이 숙련된 라이더가 이 무거운 현재 이 로드킹을 타신다면 조금만 타시면 아마 적응이 될 거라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이 제자리에서 후진을 한다든지 했을 때는 무거운 중량으로 인해서 조금은 힘은 들고요. 키가 조금 작으신 분들도 이 차를 타실 때 크게 부담은 느껴지지 않을 거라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시트고가 생각보다는 그렇게 높지 않고 그래도 이 시내 주행에서 재미있게 타는 맛은 48 쪽에 손을 들어주고 싶고요. 반대로 약간 중장거리 멀리 간다거나 했을 때 이 로드킹이 확실한 장점을 보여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